가을에 그려보는 마음. 청운 홍현서 시인 수필가 좋은문학 창작예술인협회 고모님이십니다. 고운 향기로 불어오는 가을의 아침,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에 가을색 내 마음 단풍잎 되고 싶다. 길가에 피어있는 가을꽃들 먼저 물들 단풍잎 하나에도 모두가 내 마음 닮아있네. 봄날은 짧고 삶을 유한하고 꽃피던 청춘도 찰나처럼 지나가는 인생사. 밤새 곱게 맺힌 아침 이슬 윤슬에 빛나고 가을 햇살에 사라질까 걱정을 벗삼아 가을이 가는 길로 같이 걷는 인생길. 흐트러지게 피어있는 들국화 사이로 세월은 가고 가을은 오고 있네. 황운역에 불러오는 연가 속에 물든 노을 그리운 님 떠올리며 걸어가는 단풍길 호숫가에 잔잔한 물결이 노을을 품는다. 그리운 사람아, 금년 가을엔 마음속 곱게 물든 단풍잎 하나 들고 허허한 내 마음 빈 의자에 천사처럼 찾아오길 기다려 봅니다. 청운 홍현서 고모님은 이제 초창기 때 등단하셔가지고요. 지금까지 꾸준하게 저와 인연을 맺어가지고 카톡도 주고받고 좋은 글도 우리 카페 저 문학 홈페이지에 많이 올리시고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좋은 영상 같은 거, 좋은 글 같은 것도 많이 보내오시고요. 특히 우리 홍현서 고모님께서는 저의 생일날 되면은 꼭 기억했다가 저에게 뭐 그림도 보내주고, 전에는 꽃다발도 보내오시고 선물도 보내오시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세월이 흘러서 좋은 영상 같은 거, 꽃 같은 거 그림으로 이렇게 보내오셔요. 근데 잊지 않고 생일을 축하해주는 그 마음이 얼마나 고마운지 제가 항상 고마움, 감사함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하시고요. 사모님이랑 우리 고모님 항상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수무강하세요. 감사합니다.